안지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운동장에 나오게 됐고요. 오늘은 초대 손님을 모셔가지고 야구를 해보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나름 또 오늘 또 준비도 좀 많이 했어요. 유니폼도 입었고요. 옷도 다 챙겨 입고 이래 나왔는데, 멀리서 또 이제 야구 배우겠다고 야구를 좋아하시는 초대 게스트가 있어가지고 또 오늘 또 야구를 가르쳐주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어떻게 빨리 변화가 되는지, 어떻게 또 많이 습득을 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 가는지 그런 시간을 가져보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고요. 뭐 아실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자기소개 듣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또 변해가는지 그런 모습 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정화입니다.
김정아라고 해야 돼? 아니면은 비욘세 정아라고 해야 돼?
김정화라 해도 되고 비욘세 정화라고 해도 어차피 정화입니다.
<laughs> 어차피 정아, 예.
네. 네.
어차피 정아 오늘 모셨고요.
네.
또 여자 야구로 좀 약간 유명하기도 하고요. 또 인스타라든지 뭐 틱톡, 또 페이스북, 뭐 이런 좀 뭐 인터넷 SNS 쪽으로는 좀 많이 유명한 그런 분인데, 또 이렇게 야구를 배워보겠다고 대구까지 멀리 날아와가지고, 원래 고향이, 원래 살던 곳이
진주. 경남 진주.
삼성 야구를 좋아했었죠. 살던 곳이
아니, <laughs> 대구에 9년 살았죠.
대구에 잠깐 9년 살았고 지금 또 서울에 있거든요.
네.
서울에 있는데 야구 배우려고 또 대구까지 일부러 왔어요. 와가지고 온 만큼 이렇게 많이 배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각오로 배울 건지 각오 한마디.
제구랑 타격이랑 좀 연습을 하고 오빠한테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내 전문은 그냥 폼 빨리 교정해주고,
그거 하시죠. 컨트롤 제구 아닙니까?
예.
네, 그거 뭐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됩니다.
뭐 나한테 빠따를 뺐나. 나도 홈런 타자이긴 하지만은, 예.
네.
아무튼, 아니, 선생님이 원하는 게 아니고 학생이 원하는 거를 선생님한테 배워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됩니다. 아니, 두 개 다죠. 원래 선생님 보면 학생이 하는 거 보고 와, 저거 진짜 고쳐주고 싶다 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없어, 없어.
없어요?
없어. 나는 없어. 난 선생님.
아,
학생이 원하는 것만 이렇게 해주는데, 일단, 그렇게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떻게 변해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고요.
오십시다.
여기 오면 좋은 게 뭐냐면은 상원고등학교인데, 오면 좋은 게 뭐냐면은 밖에서, 야구는 밖에서 하는 거잖아요. 밖에서 해요. 근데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온다. 실내에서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세 군데나 있어요. 그래서 골라서 하면 되는데, 불도 들어오는 거 보이죠?
불도
불도 들어와서 밝게 운동할 수 있고, 비 오면 원래 어중충하잖아. 그리고 또 하나 또 좋은 점은 밤에도 라이트가 켜지기 때문에 선선할 때 올 수 있다는 거.
그거 맞지.
나만의 특권. 캐치볼 한번 해보자.
예, 오케이. 하고 이제 훈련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방금 이거 공 잘 봤죠? 지금 던지는 거 다 보셨죠? 이렇게 해서 훈련을 하고 나서 얼만큼 어떻게 달라지는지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는 거.
투구폼 하지 말고 그냥 던져봐.
그냥 아까 전에 던지듯이 던지면 돼. 좀 가볍게. 근데 네가 팔이 아까 전에 던지고 보니까 팔이 아까 계속 이렇게 있더라고. 이게 아까 전에 90도 얘기했잖아. 이게 90도보다 약간 안쪽에 있게 올라왔을 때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 게 아니고 올라왔을 때 딱 귀 옆에. 근데 이거는 딱 이렇게 안 붙여도 돼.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딱 안 붙여도 돼요. 이렇게 와서 90도보다만 안쪽이면 돼. 자기가 편한 위치. 자기가 편한 위치. 딱 이렇게 와야 돼. 딱. 이렇게 했을 때 딱, 딱. 이게 파워 포지션. 여기서 이제 하체부터 올라와서 허리 힙 턴하면서 팔꿈치 나오고 손목, 손끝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예.
오케이.
딱.
이렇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돌려, 이렇게 손끝으로 이렇게 돌리면 돼. 탁, 탁, 탁 이렇게 되는 거야. 같이.
같이 탁. 탁.
그렇지. 그 타이밍.
탁.
자. 이 딸에는 네가 원래 보통 여자들보다 힘이 좀 좋기 때문에 좀 던지는 건데 공이 요런 식이야. 요렇게 된다. 공을 핥는다는 거야.
아, 채는데?
이게 네가 챈다는 느낌인데 이게 네 손끝에는 걸리니까 챈다고 느낌인데 공을 채면 안 돼. 원래는. 핥는 게 아니고 누르는 거야.
때려.
누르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공을 눌러야 돼. 공이 들으면 이거 방금 팔이 나와가지고 앞으로 가서 여기서 누르면 공이 이렇게 가고 여기서 누르면은 공이 바로 찍히게끔 누르는 거야.
아, 스쿼트 자세에서
이렇게. 그러면은 무릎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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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리에 힘은 들어가는데,
근데 나오면 안 되는데.
그래. 낮으니까 더 쉽잖아. 다리가 움직여, 다리가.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갔다 와야지 한 번 아이가 원래. 다섯. 이게 다섯인데.
아니야, 10개야, 10개.
갔다 와야지 한 번은 이걸 20개 하라니까.
아니야, 10개야. 10개라고, 10개. 신나셨네요.
그래, 국가대표 뭐 누가 함부로 하나?
국가대표 두 번 하셨죠?
그래, 두 번밖에 못했다. 무사히 쌈놈 하나 봤나?
아, 두 번 네 번 봤다.
아, 그래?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내 보지 말고,
여섯, 여섯, 일곱.
상체가 왜 앞으로 나가냐? 상체가 움직이나? 계속 해라, 계속 해라.
야, 너무 아파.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다, 빨리, 빨리, 두 개 남았다.
아, 이거 봐, 내가 따네?
두 개, 두 개, 두 개.
내가 헤어피트 시킬 때 이렇게 하는데 내 같다 진짜. 둘.
야, 20개 해놓고 해야지. 그래서 앞으로 가서 스톱. 오른쪽 와서 스톱. 그렇지. 라스트. 라스트. 아까 하다가 내가 쉬었잖아.
방금 했어.
라스트, 라스트. 빨리 해라, 빨리, 빨리.
와, 나 진짜.
하다가 쉬었기 때문에. 라스트. 안고. 천천히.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천천히, 여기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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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스톱. 그렇지. 자, 30초 휴식. 쉬라, 쉬라. 푹 쉬라, 푹 쉬라. 푹 쉬라. 쉬고 싶은 대로 30초 동안 하고 싶은 대로 다 쉬어. 30초 동안. 그렇지. 여기서 신경 써서. 그렇지. 공부하라. 뭐하노?
아, 잠시만.
공부하라.
아, 좀 쉬고 올게요.
공부하라고 뭘 쉬지 뭘 쉬노.
아, 좀 쉬고 올게요.
공부하면서 쉬라. 공부하면서 쉬라. 빨리 공부하라. 빨리 공부하라. 뭐 운동 뭐 하루 종일 할래.
시간 좀 많으니까 하루 종일 하죠.
뭘 시간이 많나? 나 시간 없다.
많잖아요.
컨디션 조절도 해야 되고 잠도 자야 되고 방송도 해야 되고 얼마나 많은데.
방송하고 있잖아요.
맛있는데 공 주시면 안 돼요. 많은데요. 같은 편이다 이거예요. 와.
오, 나이스 캐치.
꽉 잡아야 돼. 그렇지. 하니까 손 조금 좋아지잖아. 꽉 잡아. 제대로 딱 보고 던지는데 보고.
네.
여기 꽉 잡고 앞으로. 그렇지. 이런 다음에
봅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이거 오른쪽 허벅지. 오른쪽 허벅지 그래. 요거 되잖아. 요거. 그렇지. 그래. 요 느낌이란 말이야. 요 느낌은 내가 얘기는 해줄 수 있지만 잡는 건 네가 잡는 거야. 그래. 그러나.
니가 던지고 니가 나 있어봐.
예.
오케이. 그렇죠. 다리 신경 쓰고 앞으로 안쪽에 힘줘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안쪽에 힘.
예.
지금 자꾸 이러니까 뒤로 가잖아. 안쪽에 힘 줘야 돼.
여기, 여기.
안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늘 야구를 이렇게 배워봤는데 소감 한마디.
아, 지옥 훈련 한 것 같은데?
에이, 지옥 훈련이라 하기에는 훈련량이 너무 작았지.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말한, 그러니까 그런 지옥 훈련이 아니라 내가 안 해봤던 근육을 사용을 하고 내가 안 해봤던 동작을 해보고 내가 안 해봤던 걸 해보니까 이게 이제 지옥 훈련만큼 조금 내가 하기 힘들다는 거지. Understand?
오케이, 오케이. 아, 영어는 쓰지 말고.
<laughs> Yes.
그리고 오늘 그냥 아무 말 없이 운동할 때랑 조금 생각하고 할 때랑 나는 분명히 차이점이 있다고 느껴지거든.
저도 느껴집니다.
그거를 설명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
사실 야구 저 9년 했거든요. 야구 9년 했는데 처음에 기본 베이스가 중요한 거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하다 보니까 사람인지라 내가 편한 대로 하게 돼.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러면서 자세도 많이 흐트러지고 그리고 제구도 중앙방으로 많이 가고 그래서 그거를 내가 좀 잡고 싶어가지고 이제 오빠한테 이제 SNS 쳤는데 기본적인 부분만 다시 한 번 더 잡아주고 네가 할 부분에 대해서 여기 중심, 여기에 힘, 팔꿈치, 각도, 누르는 거 이거를 정확하게 집중을 하게 해줘갖고 그대로 잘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내가 얘기해줬던 거는 기본이거든.
네, 기본.
기본인데 이 기본이 되면은 공 던지는 게 너무 편할 거야. 그리고 공을 거기서 좀 더 빠르게 던지고 싶다, 강한 공을 던지고 싶다 라고 하면은 거기서 이제 힘을 더 쓰면 되는 거고, 더 쓰는 방법은 또 그때 돼서 또 가르쳐 줄 수 있으니까 지금 오늘 배웠던 거는 네가 앞으로 야구 계속 야구하러 하면서 계속 썼으면 신경 쓰고 캐치볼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몸이 배이게끔 만들어야 되고, 그 몸이 배이면은 그보다 또 위에 거, 위에 거 또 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 내 몸이 기억을 하게끔 해야지.
그렇지. 그 정도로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 정화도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오늘 잘 따라와줬어요. 잘 따라와줬고 좀 약간 오늘 좀 심하게 시킨 것도 좀 있지만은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만큼 시킨 건데.
솔직히 지키셨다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펌퍼님 왔을 때 못 봤나?
못 봤죠?
쌀발했어. 펌퍼님은 그냥 스파르타로 시켰어. 근데 펌퍼님은 체력이 안 되는데도 시키니까 다 하려고 했어.
근데 정말 유쾌하고 좋은데 각오하고 오세요. 혹시 다음에 오실 때. 아마 저보다 더 할 겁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나도 계속 강하게 시키고 강하게 시키고 했는데 다른 분들이 온다고 해서 또 강하게 시킬 거야. 왜? 그렇게 해야지만
변하고 늘지.
야구가 힘들다는 것도 알 뿐더러 금방 실력도 빨리 향상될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냥 있다고 해가지고 기술만 가지고 있다고 해가지고 야구는 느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체력도 뒷받침돼야 되고 기술도 있어야 되고 거기에 접목해서 쓸 수 있는 밸런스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 아무튼 이렇게 정화랑 이렇게 만나봤는데 너무 오늘 고생했고요. 정말 오늘 배워왔는 거 이거 마지막에 좀 변화되는 모습 보니까 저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앞으로 또 야구할 때 잘 이용해가지고 잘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에 뭐 기회 된다면은 또 만나가지고 또 달라진 모습들 이런 거를 또 팬들한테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오늘 너무 잘 가르쳐줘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할게요.
땀이 너무 멈추질 않는다, 지금.
구독! 좋아요!
같이 하자고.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지만!
김정화.
<laughs>
<laughs>